갱년기가 찾아오면 왜 무기력이 따라올까요? 우울, 분노, 무기력 등은 갱년기라서 온 걸까요? 갱년기에 맞춰 나타난 걸까요? 갱년기라는 단어 자체가 새로운 삶을 산다는 뜻이잖아요. 삶이 바뀌다 보니 좌충우돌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그동안 괜찮다고 쌓아놨던 문제들이 이제 괜찮지 않은 것들이 된 거죠. 갱년기 무기력을 해결하기 위해 원인을 알아보고 해결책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지식인 답변을 하다 보면 갱년기 엄마와 사춘기 딸의 전쟁 같은 상담글들이 종종 올라옵니다. 어찌 보면 둘 다 같은 처지인데 둘 다 새로운 삶으로 변화되면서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겪고 힘들어하는 거니까요. 공통점은 호르몬이 변화한다는 것이고 차이점은 한 명은 호르몬이 증가 중이고 한 명은 호르몬이 감소 중이라는 거죠. 우선 무기력, 우울은 왜 나타날까요? 첫 번째는 힘든 겁니다. 기력이 떨어지니까 무기력이에요. 단어가 그대로 이야기해주죠. 무기력, 즉 기력이 없다는 거죠. 갱년기는 비가임에서 가임으로 몸이 변화하는 시기예요. 나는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몸은 열심히 체제 변환을 하고 있어요. 그럼 몸이 힘들겠죠? 힘들면 지치고 짜증도 나고 맘대로 안 되면 우울해지기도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쌓인 게 많아요. 아이들 챙기고 가족을 챙기느라 바쁜 시간을 지냈잖아요. 하지만 갱년기쯤이 되면 아이들은 사춘기로 독립하려 하고 배우자도 점점 갱년기로 접어들어요. 그동안 가족이라는 테두리로 버티고 있던 것들이 무너져요. 갑자기 허무하기도 하고 뜻한 대로 되지 않아 답답하기도 하죠. 출산이나 결혼이 아니더라도 완경을 맞이하면서 오는 여성으로서의 변화가 심리적으로 많은 압박이 돼요. 세 번째, 호르몬이 떨어져서 그래요. 호르몬은 정말 무서운 존재예요. 약간의 변동에도 사람이 크게 변화해요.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면 활력이 떨어지고 체력 또한 떨어지게 되어 자연스레 무기력으로 연결돼요. 그렇다고 갱년기면 모두 무기력하고 우울하냐? 그건 아니죠. 지금부터는 갱년기 무기력과 우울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첫 번째, 나이가 들어 체력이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지만 그것을 방치하고 가속화시키는 것은 안 되죠. 기력을 올리기 위해 가벼운 운동과 건강한 식단 관리가 필요해요. 부족하다면 보약이라도 먹어서 기력을 올려야죠. 또한 갱년기 이후에는 다른 삶이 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생활 패턴을 만들어야 해요. 젊을 때처럼 일을 몰아서 하고 밤을 새고 갑자기 무리되는 일을 하는 것은 피해야 해요. 대신 꾸준히 운동을 하고 꾸준히 식단을 관리하고 꾸준히 건강을 관리하는 꾸준함이 중요해요. 두 번째, 가족 또는 지인들과의 관계를 원활히 하면 좋아요. 솔직히 그냥 다 내팽개치고 본인만 생각해서 움직이시라고 해요.
내가 있고 남이 있는 거예요. 너무 남 신경 쓰고 눈치 보고 하지 말고 우선 나를 위한 삶을 사세요. 그리고 여유가 있다면 주변 사람들과도 즐거운 관계를 맺으세요. 보기 싫은 사람은 보지 마세요. 이미 에너지가 부족한데 싫은 사람까지 챙길 수는 없어요. 문제는 가족인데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각자 사정도 다르다 보니 그래도 본인을 중심에 놓고 생각해 보시면 답이 좀 보이실 거예요. 너무 힘들면 외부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세 번째, 호르몬을 다시 올릴 수는 없어요. 너무 심하면 인위적으로 투여하기도 하지만 저는 추천드리지 않아요. 나이가 들어 호르몬이 감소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거예요. 반대로 한다면 역행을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차피 호르몬을 언젠가 중단하는데 그럼 다시 그 증상을 겪어야 해요. 차라리 내 몸의 컨디션을 관리하면서 하나씩 극복하는 것이 좋아요. 무기력 극복을 위해 취미생활을 찾아보시거나 아무것도 없으면 좋아하는 것을 찾기 위해 이것저것 해보세요. 그래도 너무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하겠다면 제가 개인적으로 환자분들에게 추천하는 것이 있어요. 밖에 나가서 지나가는 사람을 쳐다보라고 해요. 카페도 좋고 벤치도 좋고 번화가도 좋고 공원도 좋고 편한 곳에서 그냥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바라보기만 하세요. 밖으로 자꾸 시선을 돌려보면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갱년기 무기력, 우울 극복에 도움이 되셨을까요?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 첫 번째로 갱년기 무기력 우울은 힘들어서 그런 겁니다. 체력을 높이기 위해 운동과 식단 관리를 하자. 힘들면 보약 드세요. 건기식 영양제 말고요. 두 번째, 쌓인 게 많아서입니다. 심해지면 화병이에요. 남보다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세요. 세 번째, 호르몬이 떨어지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것이니 너무 괴로워하지 말고 컨디션 관리하면서 적응해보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서 갱년기 무기력 우울을 극복해보자. 갱년기 무기력 우울의 원인과 극복을 위한 대처법을 알아봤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혹시 추가 문의가 있으시면 아래 댓글 또는 전화 문의주세요.